휴대폰 잃어버린 영화.
아니면 방송을 할 텐데.
아.
근데 방송 안 하네.
짠! 엄마. <laughs> 영원히 이게 빨리 짜서 <laughs> 마음이 편해진 영화.
너가 저
누가 먹어봐.
그래, 이거 내가 들고 갈게. 이거 나 싱가포르 있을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비디오다. 아, 진짜. 뜨든 뜨든.
짜란. 먹어야 하나?
먹어야 한다. 어떠세요?
맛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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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 힘든 영화. <laughs> 추운 엄마. 영화는 호주도 갔다가 뉴질랜드 갔는데 짐이 저렇게 많아서 힘들어한다.
뉴질랜드 간다. 계란다리.
역주행하는 발리. 무서워. 스러운 선동의 장면.
이거 봐.
아름! 개웃기네. 아름이가 안 나온다.
걔 계속?
아름. 아름입니다. 인사해주세요. 빨리. <laughs> 영화 언니의 힘든 모습이 제일 많이 담겼다.
네, 아까 이거를 한번 안고 찍었어야 된다.
내 얼굴은 안 돼요. 못생겼기 때문에.
그거는 원더데이가 아니에요.
과일 먹읍시다.
집이 너무 예쁘죠? 여러분 싫어요 해주지 마세요.
아, 이거다.
뭐가?
이거. 이거 불 끄는 거.
빠라바마.
아, 몰라.
지연아, 내가 보조 배터리 줬지?
어. 이쁘다리.
먹고 멈출 수 없는 맛이지, 이모.
망고스틴 너무 맛있어. 지금 엄마 안 먹을 거네.
<laughs> 너무 웃기다. 내가 말하고 있는데 이모 이미 하나 더 들고 있어.
분명히 안 먹을 거죠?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언니 이거 안 돼.
마음에 안 들어? 어울리네.
원래 내 거랑 똑같은 거다.
너무 맛있다.
용왕님한테 바쳤다.
나 못 가겠다.
마이콜, 너 라면 903 노래 불러줘.
아, 물에서 잊어버렸어?
응.
맛있는 라면.
도르륵 짝짝.
무슨 뭐지?
와, 날씨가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인순씨. 오늘의 데일리 룩 맨날 보던 변하지 않는 그 옷, 데우스의 청바지. 왜? <laughs> 행복한 영화.
저 여기서 하루 종일 자게 해주세요. 근데 나는 물 깨끗하게 계속 뭐 하자.
예쁜데? 어.
써도 된다.
아. 님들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
오늘은 <laughs> 맛돌이 맛돌이겠다. 또 먹어주다. <laughs>
엄마 인사.
맛있는 거 먹어보자.
기분 안 좋지만 노력하는 엄마.
참네.
<laughs> 힘내보자.
이거
에휴, 애들이랑 왔으니까 내가 포기하지.
딸들과 힘내고.
네 개로 자르자.
어, 내가 자를게.
빨리 누군가 먹방을 보여주세요. 맛있게 먹어줘야 된다.
나 이거 먹어줄게.
나만큼. 맛없게 먹으면 안 된다. 나만큼 맛있게.
아, 나 근데 나 콧물이 계속 먹혀.
와, 콧물 먹방 사절려. 아, 인순씨 맛이 어떠세요? 인순씨. 여기 순회 공연 오는 인순씨다. 아, 나. 아, 탈락, 탈락. 영아씨 어떠세요?
엄마땡.
아, 영혼 없어. 나 먹는 거지.
나는
아, 아쉽게도 제 먹방은
아, 이렇게만 자르면 되잖아.
네, 작게만 해 진짜.
각자 알아.
대멍청이다.
내 손을 거부하지 마. 우리 언니 <laughs> 영 아니에요.
아, 시끄러워. 진짜.
앞에 풍경 겁나 이쁜데.
근데 여기 그 대공사임.
<laughs> 여러분.
개 봐봐. 하루 종일 나한테 지잡거려서. 근데 낮에 저렇게 자니까 밤에 시끄럽게 짖고 난리.
길을 가는 길이죠? 설명해 주시죠, 인순씨.
천국으로 갑니다.
아니, 타나롯 사원 맞죠? 타나롯 사원.
아, 저 너무 피곤해서 현기증 나고
<laughs> 진짜 정말 같이 여행하기 싫으네요.
뒷골이 땡겨요.
아,
아, 이거 다 돈 내고 가는가 보다. 유료 화장실인가 보다.
영아씨
아, 여기 유료 화장실 있걸.
어디 가는 길?
이름 모르는 곳.
아, <laughs> 또 모르죠? 모르겠어요.
지금 우리 가는 데가 일로 가는 거야?
아, 완전 방해하고 있다.
사람 여기 있어야 잘 가야 돼.
그러게, 여기가 좋다.
안 나와?
아, 일로 와세요.
아, 비켜봐. 나 지금 작품 활동 중인데.
여기. <laughs> 제발 영아찡 와줘. <laughs> 동영상이다.
셀카 찍고 있어.
힘든 해적. 오, 파도.
아, 진짜. 선배님 역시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파도. 파도. 정경. 장관. 어울리네. 앞에 봐봐. 닮았죠?
아, 너무 빨리 찍었어.
찍었다, 찍었다. 한잔했어요. 동자와표. 역시 찍으면 갑자기 예쁜 거 안 나온다.
나 그래.
아,
짜? 이 밥이 짜다.
아니 뭐 내 뭐 소금 덩어리 먹었어.
이거 완전 콩자반 맛이다.
그거 콩이야.
밥이.
밥이 아니고.
아, 그렇네. 콩자반 맛인데 콩이었음. 키노아 이런 건가?
아니, 약간 콩을 뭉쳐가지고 말려서 그걸로 요리해 먹던데 얘네들.
오트밀처럼 한 건가?
면 되게 짜고 맛있네.
밥이랑 같이 먹으라 짜면.
좀 기다려라.
그래. 밥만 먹는데 반찬도 없는데.
이제 기다려라.
다 먹었다, 우리가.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냐면 무슨 비치를 가요? 야, 현지 인순이입니까?
아, 너무 토실토실하다. 좋다. 좋네.
어때요, 메이클 씨? 마음에 드신가요?
근데 여기 돈 내는 데라고 말했어? 말하더나?
계속 이렇게 눕는 데는 다 모르겠네.
맥주 맛이 어떤가요? 제발 대답 좀 제대로 한 번만 해주세요. 양아치 어떠세요? 님들.
이거 맞는 달달해.
그래. 아무도 대답 안 해주는, 예.
안 돼, 나 이거 찍을 거야.
빨리 먹는 것 그것 좀 먹어봐.
그랬는데 카드 안 돼.
어때?
맛있어.
맛있어. 영혼이 없는 맛있어.
이거 쓸래? 필요 없겠지?
여기 있다.
먹어봐, 마이콜. 죄송해요. 먹어보세요, 인순씨. 어때요? 제발 말 좀 해줘.
좋은 곳에서 맛있는 거 먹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
관광
비록 어둡지만. 너무 예뻐.
야, 네가 말해서 다 말하지 마봐.
너무해. 취한다. 내 관종이라고
10시간.
10시간.
10시간. 만약에 시간 이상하면 추가 시간.
아하.
추가 시간은 1시간은 6만 루피아.
안녕하세요. 오늘의 인순 씨의 룩.
오케이.
이거 보여줘.
그것만 하면 되지.
어머니의 저 비적극적인 태도.
늘 이렇게 부정적이다.
아, 예쁘다.
정해진 시간에 다 노력을 해서 다 하면 되지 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왕궁은 안 가도 됩니다. <laughs> 내가 100번 얘기했지만
나도 안 가고 싶어요.
그냥 그거는 빼달라고 하세요.
그 센터 안에 볼 거 1도 없어. 저기 저 사람 찍어라.
어디?
언제 왔어요?
여러분, 이 아름다운 광경.
지금 이름 몰라. <laughs> 저기.
있을까? 가이드분 이름. 이름이 뭐예요? 엄마 빨리 물어봐.
어?
이름이 뭐예요?
누구?
그거 왜 엄마한테 물어봐?
가이드님?
용기를 가지고 있다.
드라이버맨 name인데.
뭐야? 이름이 뭐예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제 이름은 아디라고 합니다.
아디?
아디.
아띠.
아디.
아띠와 함께하는 5분 여행. 안 무섭네.
뒤에가 주렁주렁해서 예쁘네.
지금 지연이 유튜브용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됐다. 됐다, 영상 끝.
그럼 여자
래프팅 하러 왔다. <laughs> 언니 예쁘네.
응, 언니. 다 예뻐요.
원표. 가지가지. 킹 마치고 먹는 드디어 먹는 점심.
인도네시아 사람들
배고파 죽는 줄.
힘들어하는 아름.
설사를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안 알려주셔도 돼요. 지금은 시장을 가는 길.
그때 무슨 재영이가 준 발팩 했는데 계속
벗겨진다고?
온 발이 다 완전 새로 시작하고 있어.
아, 너무 힘들어.
새로.
시장에 왔어요.
뭔지 않아?
Ini gue mau sih. Yang tadi itu coba.
여러분, 굿다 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긁어주겠다고.
니 저 휴지 치워봐.
겁나 빛난다 지금 거기. <laughs> 거기 예수님 나올 것 같다. 반응 속도가
소라게.
타노스 기능. 어? 개구리 소리가 어디 있어? 꽃 꺼졌어요.
꽃거지. 아까 그 에어드롭 보내줘.
똥 싸는 거?
말고.
타노스 The best pork ribs in Bali 모자를 쓴 타노스 귀농한 버전 다름.
꺼졌으면 좋겠다.
말이 심하십니다. 우리는 예쁘다. 다리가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26개 정도. 스미냑에 가는 길.
터져. 베스트.
아프다. 아,
아니 조금 통증이 가라앉으면 돼.
심각하다.
못 움직이겠다, 진짜.
영화는 맨날 다친다.
아니 내 냉장고에서 뭐 떨어져가지고 여기 완전 찍혔는데 한참 동안 손이 안 움직여졌다.
영화는 또 우울하다. 따라란란. 괜찮나? 언니는 얼음 찜질을 해야겠는데. 얼음 소리 같나요? 오, 방이 너무 넓어.
우와!
Holy shit.
개좋다리.
힘들지 여기 화장실 갔다 갈게.
진짜 크다.
여기 방 탈출이다.
일본은 어디 안 열리던데. 위에 방이가 진짜 크다.
어, 방이 두 개.
봐봐.
어, 탄 거.
Do you want cinnamon?
야?
No?
옷을 샀어요. 머리도 난리 났어요. 분홍색 천지다, 분홍색 천지. 망고, 와, 징그러워. 오씨, 먹기 싫어졌어. 스미냑에서 먹는 저녁.
몇 번을 얘기하는데. <laughs>
<laughs>
이거 드세요, 여러분.
네, 노을 보러 가는 길. 아름다워. 내일 더 예쁜 노을을 보자. 결혼식. 정확하게 1분입니다.
잡아줘. 이따가 떨어뜨리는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나 떨어질
이거 엄마.
이거 하나 줄에 잘라서 먹어.
어머, 반짝반짝거려요.
진짜 먹어.
반짝반짝. 반짝반짝. 먹어봐.
아, 너무 뜨겁다.
왜?
근데 진짜 맛있다.
맛은? 맛있대요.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남자가 해주는 사람도 있는데.
우리의 아침밥.
일어서서 찍어요.
이게 다 해서 10,000원도 안 된대.
10,000원이 넘는다.
어?
10,000원 정도.
<laughs> 10,000원이래. 잘 먹겠습니다. 아니다. 먹방.
돌아간다.
그래서 아침에 한 거라서 신선할 때. 아, 봐.
숟가락으로 하세요. 여기 숟가락 있는데요.
더 있나?
여기 다 숟가락이야.
계란 하나 하나씩 들고 가.
아, 먹는 거.
이거 다 같이 비빌까 그냥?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맞다고 고개 끄덕였어요. 여기는 리볼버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laughs> 모자 예쁘다. 모자 숙여라. 오, 어디서 사셨어요? 구매처.
또 무료 나눔 받았습니다.
아, 그래요? 머드 케이크. 진짜 크다.
저 옆에 있는 건 초콜릿 따로 주는 거가.
어. 어. 끄따 비치.
You need 400.
나 어딘지 까먹었어.
우와.
안녕하세요. 카페.
예쁘다.
Aro.
엄마 이상하게 옷 입어.
Last time we take a lesson with the airplane.
서핑할 거야. 우리 거.
일단
귀여워.
놔둘 데가 없어. 그래도 조그만한 진짜 집 하나 있는데 거기 문에 문고리에다가 그냥.
서핑했다.
이렇게 다 이상하게 생겼네.
영아 언니랑 엄마는 진짜 못한다. 언니 몸에 이거 뭐예요 도대체?
이지연이 물었다.
<laughs> 내가 자면서 물었다.
술 마셔.
나도.
여기는 행맨 서핑 후 먹는 밥. 맛있어 여기. 밥 하나 더 시켰다. 자, 오징어 튀김, 양념치킨, 초록식물. 이건 아름 흑인. 맛있어.
다들 내 사진 실력을
엄마! 아, 무서워.
<laughs> 와, 예쁘다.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 엄마 어떻게 또 저런
나도 앉아볼까?
아, 무서워.
이야, 너무 예쁘다. 아름다워요. 약간 제주도 같기도 하지만 하와이 같은.
엄마 저 커플도.
어휴, 좋겠다, 니들.
아,
좋겠다, 좋겠다. 밥 먹으러 왔다.
아,
진짜 쩐다.
다 찍었나?
안 된다, 한 번만 더. 응.
빵이 다 탄, 아니.
너무 예뻐. 맛있겠다.
많이 드세요.
Excuse me, guys. Excuse me. 굉장히 쟤네가 제 폰을 뺏어갈 수도 있습니다. 빠담빠담 비치. 쩐다.
아, 진짜 개최악이다.
우린 어차피 흑인이니까.
삭제다.
아, 삭제 안 합니다. 무조건 추억 영상. 뚜라뚜 사원? 방금 침 보셨습니까, 형님들?
울루와투 멍청아.
울루와투 멍청아 사원입니다. 이렇게 뭘 둘러야 해요. 여기는 원숭이가 난폭해서 가만히 있으면 선글라스를 털어간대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언니가 선글라스를 털려서 원숭이랑 1대1 31로 싸우는 파이터 장면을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힘들어. 못 가겠어. 죽을 것 같아. 나 못 가. 여기는 싱글핀. 나중에 수영할 거다. 지금 죽을 것 같다, 더워서. 딸기. 나를 극혐하는 <laughs> 표정으로 보는 양. 아, 벌이 너무 많아. 먹어보겠습니다.
수영장도 지금 가서 찍어갖고.
아름이랑 헤어지는 길. 우리는 투어한다. 아,
발 조심해.
여기선 들어야 될 것 같아.
아름이도 나온다.
아, 열쇠 가져와야지. 열쇠 있어야지 문 열지.
안 나오나? 아름. 한국에 얼른 돌아와.
그래, 더 신청하지 말고.
언니, 이제 나이가 늙은이야.
무슨 상관.
노후는 한국에서 보내.
너무
아름. 굿바이, 아름.
오늘 잘 가.
아이고. 잘 가.
와 있는 것 같아.
아, 예쁘네.
해가 뜨고 있다.
그만 봐요.
아궁산이 거쳐라, 제발 제발.
You don't want to wait.
램푸양 사원 가는 길.
어, 저기서 사진 찍는.
어, 맞다. 저기서 많이 찍는다.
야, 이거 오토바이 없는데 걸어가는 건데?
또 걸어야 하나요? 와, 사진 찍으려고 기다리는 거임.
아, 브라자 다 보인다.
아궁산이 보였습니다. 여기서 찍는 거예요. 야.
오케이.
지나갈 때 찍지.
거기 머리 넣어.
말해줘, 언니가.
여기는 따마누중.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여기는 따마누중.
여기 저
이렇게.
이모 여기서 먹어. 흰색 엄청 올라가야 돼.
아니, 그거 저기야. 여기 쭉 가면 나올걸?
공항 가서 사.
밥 다 먹었다. 배가 떠다닌다, 하늘에서. 두바이, 아, 두바이란다. <laughs> 발리 여행 끝이다, 끝. 영아, 엄마.
소꼬리 재놓고 밥 먹는다. 응, 배 여기 왔다.
배 여기 있다.
신기하다, 배가 연인 거.
안녕.